하루하루 문숙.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하루 문숙입니다. 자, 여러분 양배추 좋아하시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드시게 되죠. 그래서 그 양배추를 얼마나 쉽게 만들 수 있는지 오늘 또 양배추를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는 이파리 채소를 많이 먹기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이파리 채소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우리 여름 준비를 할 것인지, 특히 양배추는 채소의 여왕이라고 부릅니다. 십자화과 야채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고요. 그리고 에너지로 볼 때에도 퍼져나가는 음식이 있고 끌어들이려는 기운을 가진 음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배추는 그 중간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macrobiotic에서도 상당히 좋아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아주 중요한 항암 어, 음식이고요. 그리고 그 에너지가 퍼져나가지 않고 오히려 에너지를 안으로 품는 그런 어, 채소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배추는 거의 매일같이 조금씩 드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채소 중에 하나입니다. 오히려 거의 매일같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양배추를 가지고, 여러분 코울슬로 좋아하시죠? 코울슬라라는 그 양배추 샐러드는 보관을 했다 먹기도 좋고, 그리고 바로 해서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코울슬로 그 레시피는 온 나라가 다 각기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멕시칸 스타일 coleslaw도 있고, 뭐 미국 남부식 coleslaw도 있고, 뭐 중동식도 있더라고요. 그 유러피안 사람들도 이제 coleslaw를 하고 그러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는 다 똑같습니다. 양배추, 그 다음에 당근, 그리고 약간의 양파가 들어갑니다. 그 세 가지만 믹스를 해서 섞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소스가 무엇이냐, 어떤 허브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각기 그 나라의 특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하나는 아, 저번 어, 주일에 만들었던 캐슈 그 아이올리 소스로 creamy coleslaw를 하고요. 다른 거는 그냥 절여서 apple cider vinegar로 그 그냥 양념을 하는 그런 코울슬로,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게 자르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넣고, 자, 이거에는 크림 소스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그냥 에, 에, 소금과 에, apple cider vinegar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소금을 약간 뿌려서 숨을 죽이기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짜지니까 아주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되면 소금을 먹으면서 어, 약간 부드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훨씬 더 어, 맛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소금을 미리 넣고 준비를 해둔다. 자, 그 다음은 carrot입니다. 당근은 채를 써는 게 좋아요. 그래서 채를 쓸 때는 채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훌륭하게 채칼이 되었어요. 채칼로 그럼 여기다 놓죠. 음, 와, 넣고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양파입니다. 양파도 채를 썰어서 넣습니다. 양파는 채칼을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양파는 그 매운 맛이 칼칼하게 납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음식을 할 때는 그 맛 때문에 그 아주 맛있는 맛이 돼요. 그런데 생으로 먹을 때는 어떨 땐 조금 너무 칼칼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른 다음에 양파는 아주 작게 잘랐죠. 반으로 잘라서 이거를 그냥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조금 너무 강한 맛이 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걸 물에다 담급니다. 그래서 물에다 담궈서 자, 이렇게 해서 양파를 물에다 담그어서 그 칼칼하고 매운 맛을 조금 완화시킨 다음에 이거를 물에서 건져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넣어보죠. 이렇게 예쁜 색깔로 어, 채소가 준비가 되었어요. 자, 양파와 양배추 약간 소금을 뿌려놨죠, 아까. 그 다음에 당근입니다. 자, 이것도 손으로 체크를 하세요. 그러면 약간 부드러워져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꼭꼭 누르세요. 섞기 전에 약간 눌러서 그 다음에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죠. 너무 지금 예쁘게 돼 있는데요. 미국식 Southern style은 꼭 여기다 셀러리 씨를 넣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 허브가 잘 안 나오죠. 그래서 넣지 않고 그냥 말린 파슬리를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솔트, 그 다음에 저번 주일에 만들어 놓았던 아이올리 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슈로 만드는 마요네즈죠. 그래서 이거를 넣고 그냥 버무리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음, 그냥 버무린다. 양배추가 살아있을 정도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쉬워요. 너무 맛있어요. 밥 반찬으로도 좋고, 육류를 아직 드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두부나 뭐 다른 것들을 할 때에도 옆에다 이거를 곁들이시면 영양가의 밸런스서부터 아주 완벽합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반찬으로 사이드 디시로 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나는 조금 더 새콤한 걸 좋아해 하면 apple cider vinegar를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이 아이올리 소스에 이미 마스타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몬 주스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레몬 주스를 조금 더 첨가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서 멈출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겁니다. 자, 두 번째 거는 주로 여기는 소금과 apple cider vinegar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다 타서 한번 넣어볼게요. Apple cider vinegar 들어갑니다. 넉넉히 넣어주세요. Apple cider vinegar 넉넉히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이죠. 그 다음에 페퍼, 그 다음에 여기에 마스타드가 들어갑니다. 자, 저는 whole grain mustard를 사용하겠습니다. 음, 두 개 정도 넣죠. 그 다음에 여기에 약간의 꿀이 들어갑니다. 음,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올리브유가 들어갑니다. 자, 올리브유를 어, 넉넉히 넣고, 자, 이렇게 하면은 아, mustard honey 올리브유 드레싱이 되었습니다. Apple cider vinegar가 아주 충분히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부어서 버무리면 됩니다.
음. 자, 이거는 칼칼하고 새콤하고 어, 그리고 달콤한 그런 코울슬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른 스타일의 코울슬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담으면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보시죠. 비니그렛 드레싱입니다. 자, 코울슬로. 자, 이렇게 해서 약간의 파슬리 위에다 뿌려서 자, 완성입니다. 오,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두 번째 거 담아보죠. 클래식이죠. 클래식 어, 코울슬로는 이렇게 어, 마요네즈 베이스의 그 어, 소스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에, 마요네즈 대신에 아이올리 소스를 어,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리미 어, 머스터드, 아이올리 소스, 그러니까 전형적인 코울슬로, 그 다음에 vinaigrette 코울슬로. 어, 보관은 두 개 다 잘 됩니다. 얘는 어, 더 오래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어, 해서 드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쉽게 어, 양배추 요리가 됩니다. 여름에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는 양배추 샐러드입니다. 모든 아마 음식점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에서도 아마 코울슬로는 나올 거예요. 근데 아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맛이 있고 건강한 그런 형태의 코울슬로입니다. 여러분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문숙입니다.